욥기 칠 장 일 절부터 사 절에 세상에 있는 인생에게 전쟁이 있지 아니하냐. 그날이 품꾼의 날과 같지 아니하냐. 종은 저물기를 심히 기다리고 품꾼은 그 삯을 바라나니 이와 같이 내가 여러 달째 곤고를 받으니 수고로운 밤이 내게 작정되었구나. 내가 누울 때면 말하기를 언제나 일어날꼬 언제나 밤이 갈꼬 하며 새벽까지 이리 뒤척 저리 뒤척 하는구나 말합니다. 욥은 풍요로운 환경에서 무사람들로부터 존경받고 베푸는 삶을 누리다가 막상 시험을 겪어보니 인생이 전쟁터처럼 비참하게 보였습니다. 죽기를 바라나 죽지도 못하고 친구들에게 위로는커녕 수모만 당하고 있다고 생각하니 아무 소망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니 자신의 이런 처지를 품꾼, 곧 하루 일당을 받는 노동자와 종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욥은 악창으로 인해 수개월 동안 고통을 받다 보니 하루 품삯을 바라는 노동자와 해가 지기만을 바라는 종처럼 아무 꿈도 소망도 없이 무의미한 날을 보내고 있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더구나 악창으로 상처들이 찢기고 터지니 몸을 가눌 수가 없지요. 이처럼 욥은 아무런 낙이 없고 소망도 없는 자신의 처지를 품꾼이나 종의 심정에 비유하고 있는데 이는 합당치 못한 생각임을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이 만약에 누군가를 위해 품꾼으로 일을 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해가 지기만을 기다리며 시간만 때우고 있다면 어찌 합당한 모습이겠습니까? 가령 내가 건축 일을 하는 노동자라면 나의 땀과 수고로 기초가 다져지고 아름답고 튼튼한 건물이 세워져 가는 것을 바라볼 때 얼마나 가치 있고 보람 있는 일이겠는지요. 그러니 가정과 직장, 학교 어디에서든 하나님의 자녀로서 본분을 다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나아가 더 큰 꿈과 소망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천국의 소망은 물론 이 땅에서도 아브라함처럼 축복받아 하나님께 영광 돌릴 꿈과 비전을 가져야 하지요. 그럴 때 일의 능력과 지혜도 더하시어 점점 발전되며 머리된 자로 축복받아 갈 수 있습니다. 영적으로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나라의 사명자요 일꾼입니다. 그런데 삯을 바라는 품꾼처럼 해가 지기를 바라는 종처럼 하나님의 일을 한다면 어찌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시겠습니까?
이 땅에서 인정받지 못하고 높임받지 못하면 서운하고 뜨거움이 식어진다면 어찌 하루 품삯을 바라는 노동자와 같다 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나라를 위해 일하고 헌신한 모든 시간과 물질 행함이 하늘나라 상급이요 하나님의 일을 이루었음을 믿음으로 기쁘게 충성해야 하겠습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 앞에 충성 봉사하며 죄를 쌓아버리고 성결되어 가장 영화로운 천국 처소인 새 예루살렘에 들어가 금면류관, 의의 면류관을 받겠다는 꿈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경외하며 천국 소망이 있는 사람은 꿈과 비전 속에 살아가기에 세상에서나 하나님 나라에 있어서도 품꾼이나 종이라도 주인 못지않게 즐겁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욥과 같이 탄식하고 원망하거나 변론하고 싸우며 살아갈 필요가 없는 것이지요. 단 한 시간을 살아도 일 분을 살아도 천국 소망 가운데 가치 있는 삶을 영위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이어지는 욥기 칠 장 오 절을 보면 욥이 내 살에는 구더기와 흙 조각이 의복처럼 입혔고 내 가죽은 합창되었다가 터지는구나 말합니다. 온몸에 악창이 나서 살이 곪고 썩어 들어갑니다. 거기에 구더기가 버글버글 들끓고 있는데 제대로 씻지도 못합니다. 그동안 욥이 왜 그토록 고통스러워하며 죽기를 바라고 자신의 생애를 저주하며 부모와 하나님까지 원망하게 되었는지 느낄 수 있는 장면이지요. 믿음이 없이는 원망이 나올 수밖에 없는 너무나 비참한 상황인 것입니다. 이러한 형편이니 누구라도 위로를 해줬으면 좋겠는데 친구들이 와서 위로는커녕 오히려 책망하며 회개하라고 다그치니 욥은 더더욱 감정이 날 수밖에 없었지요. 성도 여러분, 만일 여러분 자신이 현재 욥과 같은 형편이라면 여러분들은 어떠한 신앙 고백을 하시겠습니까? 만일 온몸에 구더기가 바글바글하고 흙 조각이 의복처럼 더덕더덕 달라붙어 있는 상황이 된다면 과연 여러분의 믿음이 어떠할까요? 과연 나는 어떤 모습일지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욥처럼 자녀를 잃은 상황이 아니고 전 재산을 잃은 상황도 아니며 견딜 수 없이 고통스러운 질병에 걸린 것도 아닌데 작은 어려움에도 충만함을 잃는 모습은 아니었습니까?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나를 위해 독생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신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 내 죄를 대신 지고 십자가에 못 박히신 주님의 사랑을 한순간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 사랑을 항상 마음에 새기고 기억한다면 설령 욥과 같은 상황이 온다 해도 기쁨과 감사, 기도가 끊이지 않으며 변함없는 믿음으로 달려갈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내 살에는 구더기와 흙조각이 의복처럼 입혔다는 이 말씀의 영적인 의미는 무엇일까요? 이는 욥의 마음 상태를 나타내는 표현입니다. 다시 말하면 욥의 마음이 구더기가 가득한 것처럼 더러운 상태이므로 입을 통해 악한 말들이 나왔다는 것입니다. 원래 욥은 하나님 편에서 보실 때 순전하고 정직한 옥토의 마음밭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토질이 비옥한 옥토일지라도 오랫동안 개간하지 않고 방치한다면 온갖 잡초가 자라고 황폐해져서 굳은 땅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반대로 이런 땅을 다시 갈아엎고 잡초를 뽑아내며 흙덩이를 잘게 부수는 등 열심히 개간한다면 다시 좋은 밭이 될 수 있지요. 물론 모든 땅이 그러한 것은 아니지만 근본 토질이 옥토에 가까울수록 개간하기가 쉽습니다. 욥의 경우는 근본이 좋은 마음밭이었으므로 하나님께서 그 마음속에서 잡초를 뽑아낼 수 있도록 연단을 허락하신 것이지요. 욥은 하나님을 만나는 체험이 없었으며 진리를 잘 알지 못하는 상태였기에 개간되지 않은 마음밭에서 구더기 같은 더러운 말들이 계속 쏟아져 나왔던 것입니다. 또 본문에서 욥은 내 가죽은 합창되었다가 터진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합창이란 종기나 상처에서 새살이 돋아나 아무는 것을 말합니다. 이처럼 욥의 온몸은 살이 썩어 들어가면서 진물투성이었는데 시간이 흐르니 아물었다가 다시 터지기를 반복했던 것입니다. 이 말씀에도 영적으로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합창되었다는 것은 성령 충만한 상태를 의미합니다. 믿음이 연약한 사람도 성령 충만할 때는 마치 자신이 큰 믿음을 갖고 있는 것처럼 착각합니다. 마음이 합창된 상태와 같아서 감정이나 혈기가 속에 감추어져 있으니 자기를 발견하지 못하지요. 자, 그러나 막상 어려운 시험이 오면 이겨내지 못하고 넘어져서 원망, 탄식합니다. 이는 합창되었던 마음이 다시 터져버린 상태와 같지요. 그러니 감추었던, 감추어 놓았던 악이 드러납니다. 이런 상태가 되면 얼마나 마음이 괴롭고 고통스럽겠습니까? 마찬가지로 욥은 이렇게 합창되었다가 터지는 것과 같은 심정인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무엇보다도 마음을 진리로 일구어 사단의 송사거리가 될 만한 악의 요소들을 마음에서부터 모두 벗어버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중심을 보심으로 먼저 마음을 깨끗하게 해야 합니다. 마음이 깨끗해지면 자연히 겉모습도 깨끗하고 행실도 반듯하지요.
예수님 당시 바리새인 서기관들은 겉으로는 거룩하게 행세했지만 마음은 온갖 죄악으로 가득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을 보면 예수님은 외식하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을 향하여 일곱 차례나 화 있을진저 하시며 엄히 책망하십니다. 그들의 마음속에 감추어진 탐욕과 방탕, 불법을 적나라하게 지적하시며 그들을 소경, 소경된 인도자, 뱀, 독사의 자식들 혹은 회칠한 무덤에 비유하셨지요. 또 거짓 선지자에 대해 마태복음 칠 장 십오 절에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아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마음은 더러운 것들로 가득 차 있으면서 겉모습만 깨끗한 척 외식하는 것을 너무나 싫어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옷이나 살에 오물이 조금만 튀어도 재빨리 씻어내려고 할 텐데 더구나 온몸에 구더기가 바글바글하다면 얼마나 더러우며 괴롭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보실 때는 사람의 마음 안에 잠재되어 있는 죄성인 육신의 일, 죄를 행함으로 나타내는 육체의 일 등 모든 악들이 바로 더러운 구더기와 같다는 사실입니다. 악의 모양들이 마치 오물처럼 냄새나고 구더기처럼 더럽게 느껴져서 가까이 가고 싶지도 않죠. 우리 사람들도 구더기가 싫은데 하물며 거룩하신 하나님께서는 얼마나 싫어하시겠습니까? 우리 하나님께서는 마음속의 죄악들을 구더기처럼 더럽게 보신다는 사실을 깨달아 악은 모양이라도 벗어나가는 우리가 되어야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문에서 욥이 나의 날은 베틀의 북보다 빠르다고 말한 것은 하루가 그처럼 빨리 간다는 의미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욥은 새벽까지 이리 뒤척 저리 뒤척거리며 고통 속에 잠을 자지 못하고 그저 빨리 아침이 되고 하루가 지나가기를 바랄 뿐이었습니다. 따라서 베틀북처럼 자신의 시간이 빠르게 지나가고 있다는 의미가 아니라 시간의 귀중함을 말하고 있으며 시간이 무료하게 지나가는 것이 너무나 고통스러움을 나타내는 표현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우리는 시간의 소중함을 알아야 합니다. 시간은 흐르는 물처럼 한번 지나가면 되돌릴 수 없고 붙잡을 수도 없습니다. 더구나 우리는 내일 일을 알지 못하며 일 분 앞도 내다볼 수 없습니다. 언제 하나님께서 내 영혼을 불러가실지도 모릅니다. 야고보서 사 장 십사 절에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뇨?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말씀하시며 에베소서 오 장 십육 절에 세월을 아끼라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루하루를 헛되이 보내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값있게 살아야 합니다. 욥기 칠 장 칠 절부터 팔 절에 내 생명이 한 호흡 같음을 생각하옵소서. 나의 눈이 다시 복된 것을 보지 못하리이다. 나를 본 자의 눈이 다시는 나를 보지 못할 것이고 주의 눈이 나를 향하실지라도 내가 잊지 아니하리이다 말합니다. 사람들이 호흡을 한 번 하는데 몇 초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그러니 생명이 한 호흡 같다는 것은 경각에 달렸음을 의미합니다. 이 또한 생명의 귀중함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이 나를 찾으셔도 볼 수 없을 것입니다. 이렇게 낙담하는 고백을 하나님께 올리고 있습니다. 욥은 믿음이 없었기 때문에 이처럼 체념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어떠한 형편에 처해 있다 할지라도 결코 체념해서는 안 됩니다. 혈루증 앓던 여인이나 소경 바디매오는 잠언 팔 장 십칠 절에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요 말씀하신 대로 간절히 찾으니 주님을 만나 문제 해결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욥은 이러한 권능의 하나님을 만난 체험이 없기 때문에 믿음을 내보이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신은 이제 곧 죽을 것이므로 다른 사람들이 자신을 더 볼 수 없을 것이라며 단정짓고 있습니다. 그러나 결말을 보면 욥이 이전 영광을 회복하고 갑절의 축복을 받은 모습을 볼 수 있지요. 어떻게 해서 그렇게 되었을까요? 욥이 하나님을 만나 통회 자복하고 회개했기 때문입니다. 즉 마음속의 구더기를 다 제거했기 때문입니다. 사단이 송사했을 때 그 송사거리를 해결하여 없애버리면 문제가 해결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은 어떤 어려움 가운데 꿈과 소망을 잃지 말고 오직 불가능이 없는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야 하겠습니다. 우리 모두 믿음과 소망을 가지고 힘차게 전진하여 매일매일 승리의 삶을 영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